저는 이제 정보위와 국방위를 두 개를 같이 하고 있는데 저한테는 방첩사가 고분고분해요. 왜냐하면 정보위 간사니까.
음.
음.
그래가지고 저한테는 안 되는데 방첩사는 정보위만 상대하면 된다. 그리고 다른 데 뭐 국방위 다른 의원들이 우리 방첩사에 대해서 뭐라고 하면 안 된다. 이런 태도가 있어요.
예.
음.
정보사령부하고 방첩사가 이제 정보사 정보위원회가 관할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처음 당한 거지 이제
예.
음.
부승찬한테 방첩사 어쩌고 저쩌고 사령관 나와봐 이걸 처음 당한 거예요.
음. 어.
그래가지고 부승찬 의원한테 그렇게 빠락빠락 대드는 거고 저한테는 당신 요새 감청 평균 몇 몇 회 하고 있어 그러면 별도로 보고 드리겠습니다. 조용하고.
어.
그리고 정보사령관은 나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그동안 고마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응?
뭐야? 충성.
그게 언제예요?
음,
그 십일월 이십일, 이십오일 고원절이에요.
십일월 이십오.
그래서 나중에 보니까 이제 네가 정보사 보살펴준 것은 끝이다.
음.
니하고는 인연을 끊겠다. 빠이빠이 이런 식으로 나는 해석한다 그랬더니 김병주 의원이 무슨 소리야. 문상호가 저기 박선원 의원만 봐준다고 그랬구만.
아.
<laughs> 그래서.
<laughs>